유희왕은 방청객들에게 공개 녹화되오. 마 조이, 너 뭘 멍 때리는 거야? 네 차례잖아. 아 유희 어쩌스까. 전라도 말 듀얼 중요한 게 째강 껄쩍지근이요. 뭔 말인 줄 알아? 내 목소리도 병신이거든. 바꾸려고 생각 중이야. 아, 나 주인공이 아니면 빠지란께. 아, 그리고 내 할아버지가 진귀한 카드가 하나 있거든? 볼래? 오, 레알? 네, 존나 좋구만.
허, 진귀한 카드라고? 그 모호한 말투로는 푸른 눈의 백룡이 틀림없군. 나는 큰 게임 회사를 운영하는 학생 억만장자니 그 카드가 뭔지는 한번 보는 게 맞지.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유희왕.
할아버지, 그 슈퍼캡장 ultimate 올리디 엘이디 bling bling 카드 봐도 돼요?
절대 안 돼!
할아버지 이제 양로원에 가실 시간이네요.
여기 있단다 유희야. 푸른 눈의 백룡. 제발 그것만은 보내지 말아줘.
네. 아따 이름 존나 후져버려요. 어떤 쪼나 덕후가 갖다 카드를 원한다 그래요.
이봐 할아범, 나에게 백룡을 넘겨.
덕후가 여기 있네.
흥분되는군.
뭐라고?
신나서.
아,
사실 꼴려서. 안 된다는 대답을 사절하겠다. 이제 내놔. 안 돼! 할아범은 나에게 몰감을 줬어. 이제 실성파들을 고용해서 할아범을 납치할 거야. 나는 억만장자니 아무도 고소할 생각도 못하겠지. 저 카이바 덕후 새끼. 여자와 좀 떡을 쳐봐야 눈을 뜨지.
전 민속박물관에서 떡 쳐봤어요. 아, 우혁아, 그건 그 뜻이 아니라.
안돼, 유희! 우혁이한테 그런 거 알릴 수 없어. 우혁이는 번식하면 안 되는 거 잘 알잖아.
아 맞아, 고마워 수진아. 우혁이는 유전적 결함이 있었지. 찹쌀떡 먹을래. 여보세요, 게임가게입니다.
봐 유희, 네 할아버지와 질펀하게 한판했다.
뭐라고? 어떻게 노인에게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할 수 있어? 이 괴물 자식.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인간으로서 도리는 지키는 게 맞는 거야. 감히 노인을 농약하다니. 네가 한 짓을 입는
같이 듀얼 한판했지.
정말 뜨거운 듀얼이었어 형.
입 닥쳐 모쿠바. 유희야, 빵 셔틀 부대들이 지금쯤 도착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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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음악은 뭐야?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
마약을 좀 끊어야겠군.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카이바와 카드게임을 쳐서 큰 부상을 당했구나.
아, 아, 할아버지 뭐 하시는 거예요? 길바닥에 누워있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이 카드를 찍겠다.
아니, 저는 슈퍼캡정 얼티밋 울트라 엘이디 bling bling 카드가 왜 그런 거야?
흥, 나는 이미 푸른 눈을 한 덱에 넣을 수 있는 한계인 세 개씩이나 가지고 있다. 푸른 눈의 백룡은 최대한 많이 덱에 넣으면 한 장 한 장마다 몇백 곱절은 강해질 테지만 나의 푸른 눈의 백룡 세 개는 단 백절도 득이지.
단백질 도둑? 그게 뭐야? 아, 아니야, 우혁아. 단 배꼽절도 득이라 한 거야.
어? 단백질 도둑이라 했다.
아니, 그건 그렇고 왜? 응? 그러면 이 세상의 카드를 전부 다 찢어버리지 그래. 안 그래요, 할아버지?
내 건데 저놈이 새벽왔어. 엄마한테 이럴 거야. <laughs>
할아버지, 아무래도 떡을 친 뒤 가장 시급한 사람은 넌 거 같네요.
너도 한판하자.
아, 유이, 저 느제가 없는 것을 그냥 네 카드로 쌈바프하게 붐해부려라잉.
잠깐만 얘들아! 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
시방 이것이 무엇이단께?
이건 우리의 우정의 증표야. 비록 이 잉크는 지워지겠지만
아이, 아이, 그, 그 마커는 어디서 나왔냐께?
우혁이 지갑에서 훔쳐왔지. 난 도벽이 있거든.
어, 나 지갑이 없어졌어. 이제 민속박물관에 못 가잖아.
카이바가 가져갔어!
어? 뭐야 이 녀석. 디지몬이라도 되나?
포켓몬이요.
뭐?
하하, 그릇된 말이었소. 그대의 질의를 환영하오 카이바요. 나는 실질적으로는 오천 년 전 이집트 훌륭한 백성을 굽어 살피는 깨우친 임금 아테.
파트너, 안 돼. 유희왕 오길 스포하지 마.
허나 한국에서는 에스비에스나 챔프 모두 오기가 방송이 안 됐소.
어, 아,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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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닥치고 한판하자.
아, 이것은 무엇이오? 실제 개수가 아니오.
이것은 나의 해마 주식회사가 몇억 원을 들여 만든 현실 시뮬레이터 장치로 만든 홀로그램이다.
그 어느 누가 그런 액수 돈을 허비하오.
바로 니를 묵사발로 만들 놈이지. 네가 세종대왕이면 나는 간디다. 핵폭탄 맞을 준비나 해라.
잠깐, 지금 몬스터 여러 마리를 한 번에 소환하셨소.
그래, 어쩔래.
이것은 규칙 위반이 아니잖소.
룰은 개나 줘버려. 난 돈이 있거든.
하하하하. 오호, 동째라. 어떤 방도로 이 미궁에서 빠져나온단 말인고.
우리들의 우정을 믿어, 유희.
전라도 말을 조금 배워보랄게. 나랑 민속박물관에서 떡 한번 쳐볼래?
어허, 이딴 식의 조언은 아니 필요하오.
밑장을 빼, 유희.
어? 집은 이 카드에 집에 손모가지를 걸겠소. 그리고 집의 도박은 엑조디아로 보답해주는구려.
아, 아니 사쿠라, 아니 엑조디아라고.
분노의 피포 엑조드 방사능 빛!
야, 야, 잠, 잠깐, 나 네 밑장 빼는 거 봤어.
가엽고 딱한 장이로다. 아무리 강한 카드도 카드와 마음이 한 짝이 되지 않는다면.
이 새끼야, 네가 밑장 빼는 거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너 이
알 손모가지를 잘라버린다.
그 헛소리 작작 좀 하시오.
마인드
크러쉬! 이제 내가 밑장 뺀 걸 기억 못할 것이오. 뭐 밑장 뺀 건 아니지만.
형, 나도 밑장 뺀 거 봤어.
마인드.
크러쉬!
오줌 쌌어.
천 원짜리 딱 천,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는 일단.